이 유소년들을 그 예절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아니 장소가 없잖아. 저기 하기는 했어. 내가 처음에 와서 저 향교 명륜당이라고 이제 거기에 향교는 저기 교실이야.
네.
옛날 학교의 교실인데 여름에는 그런 데로 되는데 좁고 겨울엔 추워서 못했던 거예요. 그래서 교육관을 지어서 이 교육관 이거 내가 지은 거야 이거. 교육관 짓고 저 안에 그 대성전 그게 이게 문화재인데 막 새 비가. 그래서 이거 문화재과에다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보수했지. 이제 그것부터 이 도로가 이 이 차선이었는데 최동용 시장 때 이 향교 땅을 좀, 야, 이게 문화재 땅인데 이거를 어떠냐. 그런데 시를 위해서는 할 수 없다. 이게, 아, 이 도로가 사 차선은 되는데.
맞아요.
그래서 내가 허락을 해주는 조건을 붙였어. 그게 수복실이라고 저 안에 지금 변속관 자리에 한옥이 있었어. 그게 수복실이라는 게 뭐냐면은 향교 지키는 집이야. 도로를 내니까 그 집을 헐었어.
어. 아.
그래고는 거기다 변속관을 지은 거야. 그 집자리에다가.
아.
그리고 그 대신에 조건이 있다. 이 건물이 옛날에 동회실 자리야, 교동.
맞아요. 예.
그러면 우리 수복실이 없어지니 향교를 어디서 지키냐. 이걸 그 우리 보상 준 거고 도로비 이거를 우리한테 팔아라.
음.
그래서 그거 보상받으면 이걸 산 거야. 그래서.